센치한 개발자 케이플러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준비한 강의는 개발자를 위한 기초 영어입니다. 그중 첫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에게 다양한 개발 스킬이나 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꼼수 같은 것, 그런 걸 알려드리기에 앞서서 가장 기초적으로 먼저 해야 될 것은 개발자로서 바로 영어입니다. 많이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영어를 왜 해야 되느냐, 개발 일을 하는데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알아도 되지 않느냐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하지만 그 기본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개념일 수도 있고 절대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기본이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기본적인 문법, 영어의 문법이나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제 소개드리려고 하는 이번 시간에부터 그 기초, 기본이라는 거는 개발 IT 기술을 구사함에 있어서 필요한 단어나 아주 최소한의 문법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토익 시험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영어 시험에서 쓰이는 그런 기본과는 좀 개념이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러면 영어를 해야만 하느냐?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어는 만국 공통어입니다. 좀 안타까울 수 있는데 우리는 한글을 사용하고 있고 한국말을 하고 있는데 다른 대부분의 언어들 여러 가지 많이 있다고는 하지만 세계 어느 곳을 가더라도 영어를 하면 대화가 된다, 이런 개념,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고, 더욱이 컴퓨터 IT 같은 경우는 영어로 일단은 다 모든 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컴퓨터 기계어로 얘기하지 않고 자연어로도 얘기하지 않고, 이 개념은 나중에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간에 어느 최소한의 문법, 영어 문법을 통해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변환을 하게 되는데 그 기초가 바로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어를 왜 해야만 하느냐. 우선 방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랑도 조금 연관이 되어 있는데, 어떠한 기술이나 어떤 방법 같은 거를 찾아보고 싶을 때 한글보다는 영어가 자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영어를 쓸 수밖에 없다. 이게 좀 이 두 가지 이유가 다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최근에 몇 년 전부터 주장하고 있지만은 한글이 전 세계 만국 공통어가 되면 참 좋겠다. 그래서 언젠가는 만국 공통어가 한국어가 되면 참 좋겠다. 그래서 영어 자료보다는 한글 자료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 물론 첫 번째가 만국 공통어가 한글이 되더라도 한글 자료가 더 많으려면 우리 IT 개발자들이 전 세계로 많이 뻗어나가야겠죠. 그래서 한국어로 하는 게 좋겠죠. 다시 영어로 돌려놓겠습니다. 안타깝겠지만은 어가 아니죠. 영어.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영어를 좀 할 줄 아셔야 IT 나중에 개발 일을 하시면서 큰 도움이 된다. 그런데 사실 이게 좀 모호합니다. 과연 만국 공통어가 영어고 한글보다는 영어 자료가 많다는 건 아는데 어떻게 영어를 공부해야 되고 그냥 그때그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나 아니면 뭐 어디 내가 좋아하는 뭐 쭈꾸미나 뭐 낙지볶음 이런 걸 먹고 싶어서 어느 특정 지역의 맛집을 검색한다고 치시면 않을까 싶습니다. 뭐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선 뭐 제가 지금 창을 두 개를 켜놨는데 네이버로 검색을 하시거나 구글에서 검색을 하실 겁니다. 뭐 가장 큰 차이점은 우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한국에 최적화된 검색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고, 뭐 물론 해외 정보도 보여주긴 합니다만은 이쪽은 블로그나 카페나 아니면 국내 이용자들을 위한 뭔가 그러한 것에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지 않나 싶고요. 구글 같은 경우는 한글 사이트로 뒤에 뭐 도메인이 나와 있지만은 전 세계 해외 어디든지 검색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번 쭈꾸미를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대부분 뭐 여러 가지 뭐 이용자분들께서 다양한 차이를 좀 보이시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뭐 핫하다는 뭐 이렇게 <laughs> 쭈꾸미 오빠가 아니고요. 뭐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laughs> 오빠가 얼굴이 쭈꾸미인가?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왜 오빠라고 <laughs> 치냐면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맛집으로 검색을 하면 이거도 광고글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거를 오빠랑으로 치면 쭈꾸미를 오빠랑 먹으러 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라고 블로그에다 올린답니다. 뭐 그래서 근데 요것도 요즘은 이제 좀 많이 변질이 됐고, 뭐 어찌 됐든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찾으신 다음에 쭉 내려서 맛있는 거 많이 있네 이렇게 찾아보시거나, 혹은 여기서 쭈꾸미를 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차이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검색을 하고 싶으실 때 이런 단어를 쳤던 것처럼 우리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가수나 맛집을 검색할 때 당연히 뭐 원하는 가수 이름을 치거나 아니면 음식 이름을 치겠죠. 이건 가수 이름이겠죠. 이렇게 사용을 하실 겁니다. 검색창에. 마찬가지로 컴퓨터 검색을 하실 때, IT 검색을 하실 때도 어떤 특정 단어를 검색을 하실 텐데, 좀 내려볼까요? 이 단어를 검색을 할 때 어떤 단어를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을 하실 거냐. 근데 여기에 당연히 문법이 포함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문법을 잘 몰라도 됩니다. 단어만 몇 개 알고 계시면 된다는 거죠.
단어만 몇 개 아시면 된다. 근데 그 단어에 대해서 이번 첫 시간에는 아주 기초적인 문법이나 그리고 아주 기초적인 단어를 알고 계시면 이제 앞으로 제 강의를 따라서 보시면서 현장에서 일을 하실 때나 아니면 제 강의를 들을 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기초 영어라는 거창한 이름으로 한번 정해본 겁니다. 그래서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영어권에서 유학을 좀 오래 하셨거나 아니면 저희 국내에 있는 제도권 내라고 보통 표현하죠. 제도권 내에서 영어를 좀 열심히 잘 배우셔서 아, 나는 유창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패스하셔도 되고요. 넘기셔도 되고, 아, 나는 영어는 그래도 좀 듣는 건 잘하는데요. 검색할 줄은 몰라요. 단어도 조금 헷갈리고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에게 타겟팅이 되어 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영어를 쓰고 있네요. 그런 분들에게 영어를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못하시는 분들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영어를 잘 못합니다. 허나 개발을 위한 영어는 특화되어 있다고 좀 볼 수 있죠. 그래서 미스터 검색왕이라는 별명도 좀 회사에서 갖고 있는데, 잘 찾아내는 어떤 버그라든가 아니면 어떤 신기술에 대해서 요거가 잘 안 된다고 할 때 한 번에 파바박 찾는 그런 능력을 좀 많이 발휘하고 있는데, 그리하여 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자 해서 이 강의를 마련한 겁니다. 서두가 좀 길었죠? 그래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이트를, 이게 좀 사이트 제목인데요. 사이트 이름입니다. 닷컴인데요. 이걸 적은 이유가 있습니다. IT를 하시다 보면 이 사이트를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쯤은 가셨을 거예요. 근데 안 들어가 보신 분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사이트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기술 테크에 대한 Q&A를 하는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가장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저는 아주 오래 초창기 때부터 봐왔는데, 자바뿐만 아니고 온갖 기술들에 대해서 다 질문을 올리고 전 세계 미국, 캐나다, 호주, 인도, 중국, 일본 다 들어와서 여기다 댓글을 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직접 활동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아마 어떤 질문사항이 생겼을 때 이 사이트를 아마 분명히 이용하시게 될 텐데, 여기를 들어가면 당연히 영어입니다. 사이트 제목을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어떻게 영어를 검색할 것인가, 이 사이트에서 잘 찾는 방법을 알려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밑에 이렇게 적은 게 있는데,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 이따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구글에서 먼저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서 질문하실 수 있겠네요. 네이버 검색으로는 안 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이 단어는 잠깐 내려놓고요.
네이버는 아까 말씀드렸죠? 국내에 국한이 좀 많이 되어 있다. 포커스 맞춰져 있다. 그래서 영어로 되어 있거나 뭐 아까 말씀드렸죠? 만국 공통으로 되어 있는 영어, 그리고 IT 기술은 또 자연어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영어로 된 특화된 사이트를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이버보다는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야 되는데, 구글에서 검색을 할 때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이 별을 잠깐 지워볼게요. 구글 검색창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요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라 이런 뜻이에요. 방금 제가 이 사이트 알려드렸죠? 가장 그 최대, 세계 최대, 우주 최강의 사이트다. 그래서 요 사이트에서 내 질문을 검색해줘 라는 뜻인데요. 이걸 잠깐 복사해 볼까요? 구글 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구글 창에 검색을 하시는 건데 창을 조금 키워볼게요. 쭈꾸미 오빠는 이제 지우고요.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요 앞이나 아니면 요 뒤나 요 앞에 검색어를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한번 엔터를 쳐볼게요. 요 사이트에서 이 단어 혹은 이거 다시 지우고요. 이 사이트에서 요 단어를 검색해라 하는 겁니다. 즉 사이트 땡땡이라고 치고 사이트 콜론 그리고 뒤에 사이트 명을 적고요. 뒤에 검색어를 원하는 검색어를 찾으면 아래와 같이 요 사이트 안에서만 이 내용을 검색합니다. 그래서 요 기술을 알려드린 거고요. 요걸 통해서 많이 검색을 좀 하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 좀 길잖아요. 요거 자체를 치는 것도 좀 귀찮을 수 있고, 그래서 요거는 언제나 메모장 같은 데다 복사를 좀 해 놓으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단어들인데요. 한번 쓱 보여드릴까요? 예습하시는 차원에서 첫 번째 how to, how can, what does, convert A to B, convert A into B, generate, try to see, specific, parse, declare, literal. 꽤 많죠? 좀 잠깐 내려갔나? Affect인가요? Affect, effect, detect, dimension, syntax, variable, find, versus, send, create, provide, 그리고 뭐 in JAVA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요 단어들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분들은 먼저 좀 선행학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 단어들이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지, 왜 이게 기초가 되는지 실제 요 사이트에서 같이 검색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